콘서트 가자!
좋아?
응.
반갑습니다. 네. 들이 지금 저희는 경희대학교에 왔습니다. 경희대학교에는 무슨 일이냐고요? 악동뮤지션 콘서트 보러 왔어요.
말할 거야.
악동뮤지션 우리 찬혁 씨한테 초대를 받아가지고 콘서트장에 왔습니다. 애기들이 악동뮤지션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첫 콘서트이니만큼.
아빠 나 한번 말할 거야.
아, 아빠 말하는데 좀 끊지 좀 마라. 말하다 까먹는다. 너 차 있고 짠 아빠랑 간다. 악뮤 콘서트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학교 앞에 팔각도. 제주도에서 돼지만 먹으니까 아빠가 닭 사주려고 왔지요.
싫어. 소가 좋아.
어?
소가 더 좋아.
소? 소는 내일 먹자. 아빠는 닭이 좋은데? 샛별이 조용하니까 좋네. 이따가 콘서트 때 소리 질러 좀 아껴놨다가. 알았지? 샛별아? 원래 아빠 혼자 육아할 때 애들 밥 더 잘 먹여야 돼요. 엄마 걱정 좀 안 시켜야 되고 그러니까.
먹고 또 덜어줄게.
다 먹어. 너 샛별 욕심 부리지 말고. 저 욕심 부리는 거 봐, 저거. 욕심쟁이, 욕심쟁이. 다 먹지도 않고 빨리 먹어. 어? 사인 씨디 받았네?
네.
뭐라고 써있어?
이찬혁 이천이십삼 년 김새별.
오, 콘서트 초대도 해주시고 사인도 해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하나 해줘.
말라기만.
초대해주시고 앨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노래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은별이도.
콘서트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뮤 화이팅.
여기, 여기는 지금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콘서트가 열리는. 수현이 씨가 좋아하는 군것질거리들을 제주도에서 우리는 많이 사왔죠. 이따가 샛별이가 줘?
응.
샛별이는 수현 언니 좋아하잖아.
응.
이제 여기 오니까 콘서트 분위기가 막 나네요. 콘서트면은 이런 엠디 부스가 있어서 굿즈를 이렇게 사는 코너에 왔습니다. 오늘 응원봉.
아빠도 살 거지?
응원봉은 사야죠.
아빠 살 거지?
사야지, 사야지.
그럼 팔만 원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오, 똑똑한데. 자, 티켓을 들고 어디로 가야 되나? 안에 콘서트 할 때는 저희가 뭘 촬영을 못하니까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촬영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자. 응. 하나, 둘, 셋. 그럼 이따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끄는 것도 하나, 둘, 셋.
꺼는 거 어떻게? 콘서트 가자!
좋아?
응.
좋아?
어. 당연히 좋지, 안 좋겠다.
이따가 만나면 꼭 표현해. 감사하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뭐라고?
기대됩니다.
기대돼?
너무 기대돼요.
노래 따라해봐 빨리. 후렴하는 거 어떻게 따라해?
눈 오는 싸게 음악을 들어도 나 좋아하지 않는
좋아하지 않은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쏟아져 여자를 좋아.
애기들이랑 콘서트는 처음 와봐가지고 재밌게 봐야 되겠지?
응.
근데 아빠가 사람 많은 데를 진짜 무서워하거든.
왜?
사람 많은 데 잘 못 가.
왜?
그냥.
그럼 왜 온다 했어?
아, 너네가 가고 싶다고 그랬으니까.
에? 우리 아이브 콘서트 가고 싶어.
아빠 고 어.
아이브 콘서트? 아이브 콘서트.
겨울방학에 아이브 콘서트 한대. 이든이가 간대 거기.
야, 아이브 콘서트 한번 또 주... 알았어.
하고 아빠 나 뉴진스 하고 나 르세라핌 하고 나 아이들
어? 뉴진스? 르세라핌? 응.
하고 하고 에스파랑 그리고
응.
블랙핑크 하고 방탄.
뭐가 이쁘다고 너네가.
아니 아빠 물어봤잖아. 나빴어.
아, 아빠 우리 싫어해?
아빠가 좋아하는 그룹도 가야 되는 거야. 찰리.
그래 그때는 아빠 혼자 가면 되지.
와, 진짜 진짜 너무하네.
뻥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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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친구들한테 막 자랑했어?
어.
뭐라고 자랑했어?
친구들이 사인 달래.
사인 달래? 너 종이랑 연필 갖고 왔어?
아니 한 명이 가방에 있는데 안 가져왔어.
아니.
그럼 뭐 사인 못 받네. 어떡해?
종이만 갖고 오면 돼.
종이랑 볼펜도 갖고 와야지.
볼펜은 그 찬혁이랑 연, 어, 수연 있어.
친구냐? 이제 콘서트가 시작하기 얼마 안 남았어. 샛별아 이제 시작해.
응.
어때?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아?
나?
응.
Lovely.
Lovely?
아니면 Dinosaur?
은별이는?
후라이의 꿈이는 러블리.
후라이의 꿈?
응.
Dinosaur도 좋던데.
근데 그거는 조금 이거 러블리가 제일 좋아.
Lovely가 제일 좋아?
안녕 여러분! 오늘 이 일차 악뮤토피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불러주세요.
아, 아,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아,
이거 아빠 좋아하는 노래.
음.
뒤돌아본다. 악뮤! 자, 그럼 이제 저희 노래 두 곡 정도 더 들려드리고 어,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이렇게 지금 콘서트가 끝났고 이제 우리는 선물 주러 가야지.
저기 가까이 있어. 어때 기분이? 어? 기분이 어때? 가까이서 보니까? 어? 같이 사진 찍어 선물, 이거 선물 편지랑 줄 거야? 뭐라 그러고 줄 거야?
몰라.
뭐라고 하고 줄 거야?
고생했어요.
응?
부끄러워.
너네 먼, 너네 먼저 찍어주고 아빠 찍고 같이 찍고 이제. 응. 안녕하세요. 어, <laughs> 반갑습니다. 네. 어, 잘, 너무 잘 봤습니다. 제주, 이거 제주도에서 애기들이 간식 좋아한다고. <laughs>
고마워요. 아이고.
먼저 얘, 얘네만 찍어드릴게요.
네네네, 일로 오세요.
이렇게 악뮤 서울 콘서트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귀가.
오늘 재밌었습니다.
와,
잘 봤습니다. 한마디.
와 방금 진짜로 봤을 때 진짜 가짜인 줄 알았어.
너무 잘생겼어? 오케이.
와, 실물이 훨씬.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고 얘기해야지. 감사합니다 삼촌 그래야 돼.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